에이비프로바이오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유가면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는 2021년 5월 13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23% 하락한 1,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4월 14일 대비 약 27.12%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0년 11월 26일 3,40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5월 18일 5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1월 12일 4억 2,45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5월 18일 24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48.34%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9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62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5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4월 19일 가장 많은 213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4월 14일 가장 많은 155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8.05%에서 약 6.53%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3월 12일 약 11.18%, 최저 지분율은 2021년 4월 14일 약 5.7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92억 8,175만 원이며 2015년 771억 대비 약 마이너스 36.08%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61억 4,549만 원으로 2015년 127억 대비 약 마이너스 148.36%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2.47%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616 1,708만 원으로 2015년 150억 대비 약 마이너스 510.2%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25.03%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6.12배이며 지난 2015년 8.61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71.09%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7.1배, 코스닥 평균은 16.31배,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평균은 27.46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73배이며 지난 2015년 1.25배에 비해 약 119.13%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2.77배, 코스닥 평균은 3.32배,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평균은 3.14배입니다. ROA는 마이너스 37.11%, ROE는 마이너스 44.59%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의 시가총액은 3,772억 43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31위, 코스닥 종목 기준 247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25위입니다. 매출액은 492억 8,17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84위, 코스닥 종목 기준 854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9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61억 4,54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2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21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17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616억 1,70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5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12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39위입니다. 지난 6년간 에이비프로바이오는 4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6년 1월 19일부터 2016년 8월 19일까지 상승 추세, 2016년 8월 19일부터 2016년 11월 1일까지 하락 추세, 2016년 11월 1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2월에 503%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마이너스 295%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